안녕하세요. 주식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크게 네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아, 그 전에 허리가 좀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네 가지 말씀드릴게요. 그 제가 편집을 오랫동안 앉아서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이제 메모장에다가 적어가면서 보시기 편하도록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 이제 짧은 시황, 두 번째는 일양약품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디지캡 손익점, 그리고 네 번째가 푸드나무 손익점, 이 네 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짧은 시황을 말씀드리면, 최근에 이제 저희 증시가 많이 반응하는 재료라 해야 되나? 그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가 바이러스 재확산, 두 번째 미중 갈등, 세 번째, 세 번째가 뭐죠? 바이러스 재확산, 미중 갈등, 그 다음에 북한 이슈. 그래서 오늘 시황을 짧게 브리핑 해주면 이 세 가지가 모두 완화, 그래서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시황은 뭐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즉 바이러스 재확산, 미중 갈등, 북한 이슈 전부 다 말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말로. 북한이 말하는 거랑 이제 트럼프가 말하는 거랑 뭐 나바로가 말하는 거 뭐 전부 다 말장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지켜보고 그 말의 진짜 핵심들이 이제 팩트 기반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바이러스 재확산은 확실히 바이러스가 재확산되고 있고 그건 팩트고, 그런데 이제 트럼프는 경제 제재를 하지 않는다, 이까지가 팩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수출국인데 이제 수출하는데 원활하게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지금 팩트인 상황이고, 그냥 미중 갈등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뭐 팩트고 자시고 할 게 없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트럼프 마음대로 말하고 있으니까 요 부분 놔두고, 그 다음에 북한도 마찬가지, 김정은이 한마디 하는 거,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트럼프가 한마디 하는 거. 근데 결론적으로는 다 지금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 요거는 제 생각입니다. 결론은 트럼프가 재선을 해야 돼서 재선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음. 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바뀔 수가 있으니 체크는 계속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게 이제 일양약품. 오늘 증시를 보면, 일양약품 보면 오늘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좀만 더 갔으면 제가 말씀드린 손익점 찍었을 건데 거기까지는 못 갔네요. 못 간 상태고, 저는 아직까지 익절을 하진 않았습니다. 여기 말씀드린 부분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일양약품이랑 바이오, 에스케이바이오랜드랑 같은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렸죠. 같은 위치를 말씀드렸는데, 이제 예전에 제가 왕관 시나리오 했을 때 피씨엘 기억나시죠? 피씨엘에서 지금 올라갔다가 눌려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눌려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림. 그러면 이제 저희는 지금 에스케이바이오랜드랑 일양약품의 위치가 피씨엘에서 봤을 때는 지금 한 이 정도 위치? 요 정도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피씨엘 같은 경우는 밑으로 쭉 빠졌죠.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바이오랜드랑 일양약품을 추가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유를 둔 거고요. 근데 이제 또 생각을 해야 할 부분이 피씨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올라갈 때부터 재료가 다 노출돼 있습니다. 키트주죠, 키트주. 재료가 다 노출돼 있고 그냥 옆으로 하면서 물량 처리했던 그런 그림입니다. 그와 반해서 이제 에스케이바이오랜드랑 일양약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카드들을 들고 있죠. 그리고 이게 제대로 노출되지 않았고, 그리고 오늘 일양약품도 급등을 했는데 일양약품 우가 아마 상한가 쳤을 겁니다. 했는데 지금 제가 보통 재료를 찾을 때 구, 구글의 뉴스랑 이제 네이버 뉴스 두 개 다 찾아보는데 어떠한 곳도 제대로 된 설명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재료에 대한 그런 정확한 팩트 근거로 한 설명이 없습니다. 지금 그냥 올라갔다, 바이러스 때문에 올라갔다, 근데 다른 종목은 내려갔다, 뭐 그런 내용밖에 없습니다. 그런 내용밖에 없는데 이렇게 올렸다는 거는 세력이 지금 어떤 이유에서는 올렸다가 뺐다는 소리죠. 근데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카드가 남아있다, 카드가 남아있다. 그게 이제 핵심입니다. 카드 남아있으면 생각해보면 이 자리는 지금 물량을 빨아먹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피씨엘 같은 케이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 나올 수도 있어서 이제 추가 매수는 진행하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혹시나 에스케이바이오랜드랑 일양약품가 빠, 일양약품이 빠져서 이 차 매수를 할 경우에는 익절가를 한 칸씩 내리면 됩니다. 제가 이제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익절가는 사공사삼오 적어드릴게요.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익절가 사공사삼오 이상 이었는데, 예를 들면 이 차 매수를 진행하게 되었다 라고 가정하면 그 다음은 여기 이 선 보이죠? 이 선. 이 선이 삼칠구삼이거든요. 이 차 매수를 진행했을 때는 삼칠구삼이 이상으로 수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양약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전에 익절가가 칠사구이일 이상, 칠사구이일 이상 이었는데 만약 이 차 매수를 진행하게 된다면 한 칸 밑인 지금 이 공간이 없거든요. 여기 아마 여기가 힘들게 막 지지부진 부딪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이 선 육오오이, 육오오이 이상 이렇게 익절가를 수정을 해야 됩니다. 빠졌다가 이까지 다시 올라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진짜 좋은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근데 이미 재료 노출도 어느 정도 어떤 것인지 다 감이 오고 그런 상황이라서 만약 더 빠진다면 이제 이 선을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대를 익절가로 봐야 됩니다. 이 차 매수를 진행한다면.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이제 디지캡 손익점. 디지캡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랐죠. 그래도 디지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선 오오일, 손익점은 오오일 이상 손익점으로 잡고 있을 거고, 제가 이날에 추가 매수를 했는데 추가 매수 했던 이유가 지금 이 자리 있잖아요. 지금 저항선 지지선이 몰려있는 이 자리, 이 자리를 이제 발판 삼아서 시원하게 올라왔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다는 건데, 그래도 그래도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앞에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이제 긁어냈습니다. 물량들을 긁어내다 보니까 반발 나오는 이제 물량들이 작기 때문에 쉽게 꽉 차게 올렸던 거고, 그리고 뒤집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찾아보진 않았는데 아마 좋은 재료가 있었을 겁니다. 조만간에 이 재료 한번 찾아보고 또 영상 하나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푸드나무, 푸드나무 손익점은 지난번에는 말씀드리기로는 여기였는데 음봉이 거슬려서 이 밑에 삼이이구팔, 삼이이구팔 이상 이 기서 저는 이제 손익점을 볼 생각입니다. 볼 생각이고, 어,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았고, 그 다음 윙입푸드를 보면 지금 현재 보시면 제가 원래 그어진 걸 보여드리면 원래 요렇게 제가 그어놨을 겁니다. 그어놨는데 자꾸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원래 정상적이라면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자꾸 여기서 지지가 되더라고요. 그런 케이스가 종종 있을 건데 앞으로도 그때는 한번 그어보세요. 라인들을 그어보면 지금 이 자리죠. 이 자리랑 이제 이 자리 라인들이 지금 이 두 개를 그어보면 이제 앞으로 당겨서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걸리죠. 이기랑 그 다음에 그 위에 선도 어디 있는데 이 선이랑 지금 위에서는 이 선으로 하면 되겠네요. 여기 윙입푸드 저장할게요. 보면 그렇게 보면 딱 보이죠. 라인이 왜 지금 여기서 저 지지가 지지랑 저항이 되고 있는지. 그러면 이제 제가 이 부분이라 했던 거는 수정을 해서 지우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빨간 걸로 다시 바꿔 놓을게요.
그리고 지금 이 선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왜 여기서 지금 얘가 주가가 지지됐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추가 매수를 진행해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오전에 장 시작과 동시에 주가 방향 보고 급등하지 않는 이상 추가 매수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내일. 그러면 사 차 매수가 진행되겠네요. 그 가격대 여기 이 중요선 라인을 보여드리, 가격을 적어드리면 일사육공 오, 사 차 추가 매수 지점 얼마였죠? 일사, 일사육일, 일사육일 근처 이 지점에서 이제 사 차 추가 매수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진행할 생각이고, 그리고 푸드나무 같은 경우, 이거 저장할게 다시. 푸드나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라가서 더 이상 추가 매수는 진행하지 않고 익절점만 보고 기다릴 겁니다. 뭐 요 정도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예, 요약해드리면 이제 일양약품 익절가가 일양약품이랑 에스케이바이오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차 매수까지 진행이 된다면 익절가를 이제 보이시는 것 같이 수정을 할 생각이고, 그리고 지지캡 손익점은 지금 이 지점, 그리고 푸드나무 손익점도 이 지점, 그리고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지선 저항선이 안 그어져 있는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어 가지고 다시 그어 보니까 거기도 중요 지지선 저항선이 있었다. 그래서 그 지점은 충분히 사 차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지점이다 라고 판단이 들고, 그래서 내일 오전에 혹은 오후에 일사육일 근처에서 장이 급등하지 않은 이상 매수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다들 이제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